신전 떡볶이야 맛이 너무 좋아. 신전 떡볶이 나는 너무 맛이 좋아. 신전 떡볶이 시켜 먹으면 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신전 떡볶이 치즈 올려 먹으면 기분이 너무 짜릿해. 신전 떡볶이야 맛이 너무 좋아. 신전 떡볶이 나는 너무 맛이 좋아. 신전 떡볶이 시켜 먹으면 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신전 떡볶이 치즈 올려 먹으면 기분이 너무 짜릿해. 신전 떡볶이야 맛이 너무 좋아. 신전 떡볶이 나는 너무 맛이 좋아. 신전 떡볶이 시켜 먹으면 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신전 떡볶이 치즈 올려 먹으면 기분이 너무 짜릿해.
와.
신전 떡볶이야 맛이 너무 좋아. 신전 떡볶이 나는 너무 맛이 좋아. 신전 떡볶이 시켜 먹으면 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신전 떡볶이 치즈 올려 먹으면 기분이 너무 짜릿해.
같이 먹을래?